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는 대한민국 정치의 한복판, 어, 바로 행정부와 입법부 그리고 사법부 간의 이 팽팽한 긴장 속으로 좀 깊숙이 들어가 보려 합니다.
네, 요즘 정말 뜨거운 감자죠.
맞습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 측이 추진하는 사법개혁 드라이브하고 또 조희대 대법원장을 둘러싼 그 첨예한 논란, 이게 우리 민주주의의 핵심 원리잖아요. 삼권분립. 여기에 어떤 파장을 일으키고 있는지 좀 면밀히 분석해 볼 텐데요.
네, 그렇죠.
오늘 저희가 주로 살펴볼 자료는 내일 발행될 시사저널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 일자 기사입니다. 제목이 사법개혁인가 파괴인가, 이재명 대 조희대 정면 충돌에 흔들리는 삼권분립이네요.
제목부터가 상당히 강렬하죠?
네, 그래서 이 기사를 바탕으로 양측의 주장, 또 그 뒤에 숨겨진 맥락, 그리고 앞으로 펼쳐질 수 있는 시나리오까지 한번 같이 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현재 상황을 뭐랄까 압축해서 보자면요. 개혁이 필요하다는 주장하고 아니다, 이건 사법부를 통제하려는 거다 하는 우려. 이 두 개의 큰 축이 꽝 부딪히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렇죠. 개혁이냐, 통제냐.
한쪽에서는 이제 사법부가 스스로 신뢰를 회복하지 못했으니까 음, 외부의 개입이 어쩔 수 없다, 불가피하다 이렇게 주장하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이게 사법부 독립성을 아주 근본적으로 훼손하려는 시도다 이렇게 맞서고 있죠.
결국은 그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 문제로 귀결되는군요.
맞습니다. 이 모든 논란의 핵심에는 결국 권력 분립을 통한 견제와 균형, 네, 민주주의의 아주 기본적인 이 원칙이 딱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이 관점에서 기사의 내용을 하나씩 좀 풀어가 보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여권이 왜 이렇게 강하게 사법개혁을 밀어붙이는지 그 배경하고 동력부터 좀 살펴보죠. 기사를 보면 이재명 대통령 발언을 상당히 비중 있게 다루고 있어요.
네, 맞아요.
구월 십일 일에 대한민국에는 권력의 서열이 분명히 있다 이러면서 선출 권력의 우위를 강조한 발언이 있었고요.
네, 그 발언 파장이 꽤 컸죠.
그렇죠. 여기에 또 정청래 민주당 대표는 자정 능력을 잃은 조직은 외부의 힘을 빌려 개혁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했고, 조국, 조국혁신당 비대위원장까지 나서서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를 촉구하는 상황이잖아요. 어, 정말 강한 메시지들이 계속 나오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이 발언들 밑바닥에는요, 현 여권, 특히 민주당이 검찰하고 사법부에 대해서 오랫동안 쌓아온 그 깊은 불신이 깔려 있다. 이렇게 기사는 분석합니다.
아, 이게 단순히 최근의 일이 아니라는 거군요.
네, 역사적인 맥락이 있다는 거죠. 기사에서로 보면 뭐 이명박 정부 시절 노무현 전 대통령 서거로 이어진 검찰 수사라던가 박근혜 정부 때 그 양승태 사법농단 의혹, 그리고 문재인 정부 때 윤석열 검찰총장 체제 하에서의 조국 수사 같은 것들, 이런 사건들을 주요 변곡점으로 짚고 있어요.
네, 기억납니다. 아하.
그러니까 이런 사건들을 쭉 겪으면서 사법 시스템이 어떤 정치 권력의 영향을 받거나 아니면 스스로의 기득권 유지에만 너무 급급해서 공정성을 잃었다. 이런 인식이 여권 내부에 아주 강하게 자리 잡게 되었다는 설명입니다.
흥미로운 지점은 과거 문재인 정부 때는 주로 검수완박 이쪽에 집중했었잖아요. 검찰개혁.
네, 검찰개혁에 집중했었죠.
근데 이제 그 칼날이 사법부로 향하고 있다는 점, 기사에서는 이 변화에 어떤 결정적인 계기가 있었다고 지적하던데요.
네, 기사가 딱 주목하는 변곡점이 바로 지난 십이일 삼 비상계엄 사태. 그때 정말 정치적으로 혼란이 극심했었죠.
네, 맞아요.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진 조기 대선 국면에서 나온 대법원 판결입니다. 대선을 한 달 남짓 앞둔 오월 일일에 대법원 전원합의체가 당시 이재명 민주당 후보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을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했어요.
아, 파기환송. 다시 재판하라는 결정이었죠.
그렇죠. 무죄가 아니라 다시 하급심으로 돌려보내서 재판해라. 이 판결 자체가 이 후보의 대선 출마 자격을 바로 박탈하는 건 아니었지만 선거 막판에 사법 리스크, 이걸 다시 한번 크게 부각시키는 결과를 낳았다는 거죠.
그런데 여권이 문제 삼는 건 판결 내용 자체보다는 그 시점이라고요. 그 타이밍.
맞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여권은 이 판결이 통상적인 선거사범 재판 처리 기한보다, 그러니까 보통 일 심 육 개월, 이, 삼 심 각 삼 개월 정도 걸리는데 이것보다 두 달이나 빨리 나왔다는 점을 아주 강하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두 달이나요?
네, 당시 재판장이었던 조희대 대법원장이 일부러 의도적으로 초고속 판결을 내려서 이재명 후보의 발목을 잡으려고 한 거 아니냐, 뭐 이런 거죠.
그런 의심이군요.
네, 이런 의심은 그 이후에 윤석열 전 대통령 구속 취소 결정이나 또 한덕수 전 총리에 대한 구속영장 기각, 이런 것들이 쭉 이어지면서 더욱 증폭되었다고 기사는 분석합니다.
아,
즉, 이 일련의 판결들을 전부 정치적 의도가 개입된 결과다, 이렇게 해석하는 시각이 여권 내부에 아주 팽배해졌다는 겁니다.
이런 뿌리 깊은 불신이 결국은 구체적인 입법 움직임으로까지 이어진 거군요. 기사에 나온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법 발의, 이 부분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어요. 이게 정확히 어떤 내용이고 왜 이렇게 논란이 되는 겁니까?
네, 민주당이 구월 십팔일에 발의한 이 법안은 음, 쉽게 말하면 특정 사건들을 딱 찍어서 특정 재판부가 전담하도록 지정하는 법입니다.
특정 사건들이요. 어떤 사건들이죠?
대상 사건이 이제 내란 관련 특검, 김건희 여사 관련 특검, 그리고 순직 해병 관련 특검 사건, 이런 것들인데요. 이 사건들을 전부 서울중앙지법원에 새로 만들 전담재판부가 맡도록 하자, 이겁니다.
음,
여권의 논리는 뭐 이 사건들이 국가적으로 아주 중대하고 정치적으로 민감하니까 특별히 관리하겠다, 뭐 이런 취지로 보이는데요.
네.
근데 바로 이 지점에서 아주 심각한 위헌 논란이 불거지고 있는 거죠.
위헌 논란이라면 구체적으로 어떤 부분에서 그런 건가요?
핵심은 사건 배당의 원칙 훼손 가능성입니다. 원래 법원에서는 사건을 어떤 판사에게 배당할지 이걸 무작위로 결정하는 걸 원칙으로 하거든요.
그렇죠. 그래야 공정하죠.
네, 이게 재판의 공정성, 독립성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인데, 그런데 특정 정치적 사건들을 콕 집어서 특정 재판부에 몰아준다. 이건 사실상 입법부가 사법부의 재판 과정에 개입하는 그런 모양새가 될 수 있다는 비판입니다.
헌법에 보장된 권리 침해 소지도 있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헌법에 보장된 독립된 법관에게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할 소지가 있다는 거죠. 기사에 따르면 이런 우려는 뭐 야당뿐 아니라 민주당 내부에서도 나왔어요.
아, 민주당 내부에서도요?
네. 김남희 의원이 페이스북을 통해서 정치 권력과 다수결이 모든 문제의 정답을 내놓거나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위험하다 면서 신중론을 편 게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대통령이 선출 권력 우위론 이걸 내세우면서 법원 추진에 힘을 싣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렇군요. 여권의 사법개혁 추진 배경, 또 구체적인 움직임, 그리고 반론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 갈등의 또 다른 중요한 축이 바로 조희대 대법원장 개인을 둘러싼 의혹 아니겠습니까? 기사 내용을 보면 민주당 측 주장이 상당히 구체적이던데요.
네, 민주당이 제기하는 의혹의 핵심은 조 대법원장의 부적절한 회동, 그리고 그 자리에서의 발언입니다. 기사에 따르면요, 민주당은 조 대법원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선고 이후에 한덕수 전 총리, 정상명 전 검찰총장, 그리고 윤 전 대통령 장모, 최은순 씨의 집사로 알려진 김충식 씨, 이 사람들과 만났다고 주장합니다.
아, 그 회동 자체도 문제 삼는 거군요.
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자리에서 조 대법원장이 이재명 대표 관련 사건이 대법원에 올라오면 알아서 처리하겠다, 뭐 이런 취지의 발언을 했다는 겁니다.
어, 상당히 심각한 주장인데요.
그렇죠. 민주당 서영교 의원이 이런 내용이 담긴 전언, 그러니까 누군가에게서 전해들은 이야기 형태의 녹취록을 확보했다, 이렇게 주장하면서 파장이 확 커났습니다.
전언 형태라는 점이 중요해 보이네요. 그러니까 조 대법원장 본인 목소리가 담긴 건 아니라는 거군요.
네, 그게 핵심입니다. 본인 육성은 없는 거죠.
그럼 이에 대한 조 대법원장 측과 야당의 입장은 어떤가요?
조 대법원장은 공식적으로 전혀 사실무근이다 라면서 의혹을 전면 부인했습니다. 야당인 국민의힘 역시 아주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요.
그렇죠. 예상대로네요.
네, 기사에 따르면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제시한 그 녹취록의 신빙성 자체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조 대법원장 육성이 없는 전언만으로는 증거 능력이 부족하고 그 외에 뭐 객관적인 물증도 없지 않냐 이거죠.
음, 증거가 부족하다.
네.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는 이걸 지라시 수준의 공작이라고까지 표현하면서 오히려 이런 의혹 제기 자체가 수사 대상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아니면 말고식의 이런 흑색 선전으로 사법부 수장을 끌어내리려 한다. 이런 주장인 거죠.
하지만 민주당은 물러설 기미가 없어 보이는데요.
전혀 없죠. 민주당은 조 대법원장이 자진 사퇴하지 않으면 국회에서 탄핵소추안 발의는 물론이고 특검 수사까지 추진하겠다면서 압박 강도를 지금 최고조로 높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청래 대표가 억울하면 특검에 나와서 밝히라고 한 발언이 이런 분위기를 잘 보여주죠.
와, 정말 한치의 양보도 없는 그런 대치 국면이군요. 여권의 이런 강공 드라이브에 대해서 단순히 야당의 어떤 정치적 반발을 넘어서는 우려의 목소리도 크다고 기사는 지적하고 있습니다. 특히 삼권 분립 훼손이라는 우리 헌정 질서의 근간에 대한 걱정이 큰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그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법 논란하고도 맥을 같이 하는 건데요. 입법부가 특정 사건의 재판부를 콕 집어서 지정하는 것 자체가 사법부의 독립성을 침해하고 더 나아가서 행정부와 입법부가 사법부를 통제하려는 시도로 비칠 수 있다. 이게 아주 심각한 우려인 거죠.
네.
기사는 야당뿐 아니라 법조계 전반에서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다고 전합니다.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나 한동훈 전 대표는 이걸 대통령 탄핵 사유에 해당할 수도 있다. 이렇게까지 주장할 정도고요.
탄핵 사유까지 언급될 정도면 정말 심각하게 보는 거네요.
그렇죠. 진중권 교수의 발언도 기사에 인용됐는데 그분은 대한민국에는 권력 서열이 아니라 견제를 위한 삼권 분립이 있을 뿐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선출된 권력이라도 한 곳에 집중되면 위험하다는 것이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이다 라고 꼬집었습니다.
음, 뼈 있는 지적이네요.
네, 그러니까 선출되었다는 그 민주적 정당성만으로 사법부의 독립성이라는 또 다른 중요한 헌법적 가치를 훼손해서는 안 된다. 이런 경고인 셈이죠.
이런 우려가 국내뿐 아니라 해외 석학에게서도 나온다는 점도 좀 눈에 띕니다.
네, 기사가 프랜시스 후쿠야마 스탠포드대 교수의 경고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뭐 한국 상황을 직접 언급한 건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선출된 권력이 헌법적인 한계를 넘어서려고 하거나 또는 자신을 견제하는 다른 기관들을 약화시키려고 할 때 이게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의 가치를 침해하는 아주 위험한 길로 이어질 수 있다. 이렇게 지적했다는 내용입니다.
아, 지금 한국 상황에 대입해볼 여지가 충분한 메시지군요.
그렇죠. 그런데 또 흥미로운 점은 기사가 사법부 내부의 자성론도 함께 다루고 있다는 겁니다.
사법부 내부의 자성론이라면 어떤 내용인가요?
송승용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가 법원 내부 게시판에 올린 글을 기사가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분은 현재 사법부가 겪는 위기가 일정 부분 스스로 자초한 측면도 있다 이렇게 지적합니다.
아, 내부에서도 그런 목소리가 나오는군요.
네. 그러면서 조희대 대법원장이 논란이 된 그 이재명 대표 사건 파기환송심 판결 지연 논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진솔하게 유감을 표명하고 또 내란 사건 재판장 관련 윤리감사 결과 같은 걸 투명하게 공개함으로써 내부로부터 신뢰 회복 노력을 시작해야 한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러니까 외부의 공격에 맞서는 것과는 별개로 내부적으로도 깐부를 여미고 신뢰를 회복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거군요.
맞습니다. 그런 목소리가 내부에서도 나오고 있다는 점은 상당히 주목할 만하죠.
외부의 거센 압박에 또 내부의 자성 요구까지 사법부가 정말 어려운 상황에 놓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일련의 사태들이 이재명 정부의 국정 운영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대통령실 반응을 보면 좀 복잡한 기류가 읽히는 것 같아요. 아까 잠깐 언급됐지만.
네. 기사가 대통령실 내부의 고심을 보여주는 그 에피소드를 소개하죠. 강효종 대통령실 대변인이 브리핑에서 조 대법원장 사퇴 요구에 대해서 원칙적으로 공감한다 이렇게 발언했다가 논란이 되니까 곧바로 입장이 없다는 것이 공식 입장이다 이렇게 정정하고 심지어 속기록까지 수정한 일이 있었죠.
네, 그 일 있었죠.
이게 어떻게 보면 강경 일변도인 여당, 즉 민주당하고 또 전체 민심을 고려하면서 국정을 운영해야 하는 대통령실 사이에 어떤 미묘한 입장 차이랄까? 혹은 속도 조절의 필요성, 이런 걸 보여주는 단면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결국 중요해지는 건 국민적 공감대일 텐데요. 과연 국민들은 이걸 어떻게 보고 있느냐. 기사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분석하고 있나요?
기사는 홍영식 한길리서치 소장의 분석을 인용하면서 이 지점을 아주 중요하게 다룹니다. 홍 소장은 이재명 대통령이 과거 민주당 출신 대통령들과는 좀 다르게 실용주의를 내세워서 당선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 이미지가 강했죠?
그렇기 때문에 검찰 사법개혁처럼 자칫 이념 과잉으로 비춰질 수 있는 행보는 물론 지지층 결집 효과는 있겠지만 오히려 중도층 이탈 같은 지지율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분석합니다.
아, 실용주의 노선과는 좀 결이 다르다는 거군요.
그렇죠. 예를 들어서 과거 김영삼 정부 때 금융실명제나 하나회 척결 같은 개혁은 아주 폭넓은 국민적 지지를 기반으로 했잖아요.
네, 맞아요. 그때는 정말 국민적 공감대가 컸죠.
그렇다면 현재의 이 사법개혁 이슈는 민주당 핵심 지지층 외에는 그 필요성이라든지 방향성에 대한 어떤 압도적인 공감대가 형성되지 않았다, 이런 지적입니다.
그렇다면 국민적 공감대 없이 개혁을 계속 밀어붙일 경우 정치적 부담이 상당할 수 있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물론 기사는 여당 내 강경파들의 주장, 뭐 지난 총선과 대선에서 드러난 시대정신은 개혁 완수다, 어떤 고난에도 책임을 회피하지 않겠다, 이런 목소리도 소개하면서 정권 초기에 이 개혁 동력을 살려야 한다는 의지가 강하다는 점도 보여줍니다.
네, 그런 목소리도 분명히 있죠. 하지만 동시에 이런 국민적 동의 없는 개혁 강행은 결국 대통령의 정치적 자산만 소모하고 국정 동력을 약화시킬 수 있다, 이런 신중론과의 충돌 가능성을 시사하는 거죠.
결국 이재명 정부가 이 사법개혁 이슈를 앞으로 어떻게 끌고 갈지 이게 향후 정국의 아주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시사저널 기사를 통해 정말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현 상황의 여러 단면들을 깊이 있게 들여다본 것 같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면 여권은 뿌리 깊은 불신 그리고 특정 판결들을 계기로 아주 강력한 사법개혁 의지를 불태우고 있고, 이게 이제 조희대 대법원장 사퇴 압박이라든지 내란 전담 재판부 설치법 추진 같은 걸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네, 구체화되고 있죠.
반면에 야당과 법조계 등에서는 이것이 사법부의 독립성을 심각하게 훼손하고 또 삼권 분립의 근간을 흔드는 위험한 시도다 이러면서 아주 강하게 반발하고 있고요.
결국 이 기사가 던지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은 이거인 것 같습니다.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이 일련의 움직임이 과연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정당한 개혁의 과정인가? 아니면 뭐랄까 정치적 영향력을 확보하기 위한 사법부 길들이기 시도인가?
개혁이냐 길들이기냐. 네. 특히 그 조희대 대법원장 회동 의혹의 경우 기사가 지적하듯이 아직 명확한 물증보다는 그 전언에 의존하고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 사실관계가 어떻게 규명되느냐가 이 논란의 향방을 가를 아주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겁니다.
그렇죠. 증거가 나와야겠죠?
더 나아가서 이 갈등이 단순한 어떤 정치 공방을 넘어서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 원칙 그리고 사법 시스템에 대한 근본적인 성찰로 이어질 수 있을지 이 부분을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청취자 여러분께 생각해 볼 만한 질문 하나를 던져드리고 싶습니다. 기사 말미에서 그 사법부 내부의 자성론, 즉 송승용 부장판사가 제기한 것처럼 현재 위기가 일부 자초된 측면이 있고 내부로부터의 신뢰 회복 노력이 시급하다 이런 지적이 있었잖아요.
네, 내부 목소리도 있었죠.
오늘 저희가 살펴본 이런 치열한 정치적 공방과는 좀 별개로 여러분께서 보시기에 사법부 스스로가 이 무너진 신뢰를 되찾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을까요? 기사에서 제기된 여러 우려들을 좀 불식시키고 다시 국민의 믿음을 얻기 위해서 사법부 내부에서 어떤 실질적인 변화와 성찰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이 질문을 한번 곱씹어 보시면서 오늘 저희의 이야기가 현재 대한민국 정치의 이 뜨거운 현안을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